안녕하세요 여러분, 쥐띠부인입니다. 음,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많이 선선해지고 또 밤에는 조금 추워서 이불을 좀 덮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도 그 이 때는 참 못 감추는가 봐요. 그렇게 더웠던 여름은 어디로 가고 벌써 찬바람이 이제 불기 시작하네요. 오늘은 그 바람도 좀 잘 불어서 베란다 식물들이 팔랑거리면서 음, 좋아라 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아, 지금 보고 있는 거는 리갈 제라늄인데요. 어, 초보자들도 좀 키우기가 쉽다 그래갖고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 이 아이가 너무 더부룩해 가지고 음, 좀 가지치기를 빨리 좀 해줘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저께 이제 가지치기를 다 했어요. 하고 가지치는 모습을 좀 영상에 담아 볼까 하다가 너무 그 더부룩해 가지고 많이 잘라야 돼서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미리 자르고 이렇게 좀 엉성한 모습이지만 그래도 이리 좀 더 칠까 하다가 제가 너무 가지만 남겨둔 것 같아서 조금 놔둔 상태거든요. 조금 더 쳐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이런 거는 조금 더 쳐도 줘도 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즘 여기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쳐주면 되는데 너무 더부룩한 애를 갖다가 이 정도까지 치려니까 더 잘라주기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놔두고 어, 저, 봐서 이제 조금 몇 군데는 제가 조금 이런 아까 말씀했듯이 이런 데는 조금 더 이제 잘라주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잘라서 이렇게 해놓은 삽수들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화분을 몇 개를 만들어도 되고 한 화분에 다 심어도 되고 못 심으면은 어, 두 화분에 나눠서 심으면 되는데 지금 물꽂이 해놓은 상태예요. 음. 그래서 이제 뿌리가 내리는 아이도 있, 있더라고요. 여기에 보면은 음, 벌써 뿌리가 조금 나와, 나오는 아이도 여기 있죠. 음, 뿌리가 조금씩 여기, 여기가 줄기가 아니고 여기 이제 여기 끝에 보시면 여기 뿌리가 조금씩 나오, 나오고 있어요. 한 삼 일 됐는데 이렇게 어, 뿌리가 벌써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이 아이는 이제 제가 어, 그냥 물꽂이 안 하고 어, 흙에다 바로 상토에다 바로 이렇게 삽목을 하면 되는데 어, 제가 이제 얘 자른 마음은 급하고 그래, 그래, 그래서 잘랐는데 상토 흙이 다 써버리고 어, 없어서 구입을 해야 되는데 아직 제가 좀 구입을 못 해가지고 이제 내일 정도에 구입을 해서 어, 심어 주려고 해요. 음, 그냥 바로 그 이 가지치기를 해서 바로 심어줘도 또 사는 아이들은 살고 이렇게 하니까 음, 이거 뿌리서, 뿌리가 내려서 이렇게 심으면 좀 더 쉽겠죠. 그냥 심어도 제가 해보니까 어, 잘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음, 해놔서 조금 썰렁하지만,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조금 너무 더부룩하다 보니까 이 까만 부분이 있죠. 얘가 곰팡이가 약간 피려고 해가지고 제가 유한락스 물을 조금 타서, 음, 다 뿌려주고 닦아줬어요. 그랬더니 그 분갈이도 이제 좀 해주고, 얘가 버섯이 났던 아이인데 그래서 분갈이도 다 해주고, 어, 유한락스 물을 좀 타서 다 닦아주고 했더니 잘 이렇게 또 버텨주고 있어요. 아마 내년 봄에는 엄청, 어, 아주 잘 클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번씩 쳐주면 꽃도 새순이 나오면 이제 꽃도, 어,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감하게, 좀 더 가감하게 쳐줘도 되는데 제가 조금 이렇게 놔둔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가지를 잘라서, 음, 초보분들은 이 삽수를 이제 갖다 다 갖다, 저도 그랬어요. 초년 시절에는, 어, 다 갖다 버렸거든요. 근데 생각 없이 버린 거죠. 근데 이 아이들도 이제 화분에서 이렇게 심으면, 음, 또 화분 두 개, 세 개를 만들 수 있으니까 좀 이렇게 외목대로 키우고 싶으면은 몇 개만 심어서 한 화분 조그만 그 우리가 빨간 풀분 같은데 몇 개만 심어서 거기서 외목대로 이제 키우면 되고, 아니면은 그냥 처음에는 조금 그 풍성하게 키우고 싶으면은 그냥 이 화분 두세 개로 나누어서 어, 요, 요, 지금 이렇게 물꽂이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다가 나중에 분갈이 제대로 하면 되거든요. 수형 잡아가면서 음, 그렇게 키우면은 또 우리가 요즘에 꽃값도 비싼데 또 몇 개의 또 수량이 늘어날 수 있어서 어, 그렇게 숫자를 늘려가는 방법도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얼른 더 이제 이 아이가 가지치기 한 아이가 조금 더, 어, 잎이 더 나오기 전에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는 거고요. 이게 분갈이를 다 해, 해고 나니까 아주 가을맞이 이제 준비가 서서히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지금부터 이제 분갈이를 하고 가을맞이를 준비하고 겨울맞이를 준비를 하시면 봄에는 좀 더 많은 꽃을 볼 수 있거든요. 여기에 지금, 어, 그 영양제도 좀 주면, 줘서, 어, 다 그 올려놓은 알비료를 좀 올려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키우시면은 봄에 또 한 번 더 영양제를 주고 이렇게 키우시면은 꽃도 많이 볼 수 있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이제 꽃들이 그 교과서적인 거는 꽃을 키우다 보면 고, 교과서적으로 키우는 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다 보면 그게 습득이 돼서, 어, 잘 키우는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영상은, 어, 그 식물의 고수들이 그 대화가 아니고 저처럼 한 이, 삼 년 전에 어, 초보 때를 조금 이렇게 여러분 초보자들이 좀 쉽게 식물에 좀 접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송이거든요. 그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의 그 시행착오를 여러분들은 겪지 않고 좀 잘 키울 수 있, 있, 있기를 도와드리는 그런 방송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그런 초심된 마음으로 방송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경험을 좀 해보고 어, 그 방법을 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으로 여러분 저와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